인공지능을 만드는 과학 만능 시대에 살며 풍요한 삶이 약속된 우리. 예전엔 암에 걸리면 사형 선고나 마찬가지였는데 지금은 쉽게 죽지 않습니다. 성인병을 얘기하지만 매일매일 약만 먹으면 그럭저럭 죽지 않고 오래 삽니다. 늙어서 치매가 오거나 거동을 못해도 요양원에 입원하여 오랫동안 살 수 있습니다. 지금은 도리어 너무나도 잘 먹어서 병이 생기는 시대를 살고 있으니 얼마나 행복할까요? 그런데 만약에 남들처럼 암에 걸리지 않고 또 남들처럼 성인병으로 매일 약 안 먹어도 건강하고 장수하여 노쇠가 와도 치매 안 걸리고 죽을 때까지 거동할 수 있다면 노년에도 행복하게 삶을 즐길 수 있는 것 아닐까요? 정녕 과연 우리도 그렇게 살다 갈 수는 없는 것일까요? 이 과학 만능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왜 그게 안 될까요? 진정 바란다면 많은 비용 안 들이고도 가능한 방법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회에 심각한 문제를 던져줍니다. 도심거리의 빌딩마다 들어선 병원, 그리고 약국들 보이시죠? 신문방송에 나오는 유명한 제약회사들, 해썹 위생관리 최첨단 식품회사들, 이들의 대부분이 문을 닫아야 하는 현실이 온다면 이 사회는 어찌 될까요? 제약회사나 식품회사뿐 아니라 그들과 연관된 산업 자체가 문 닫아야 한다면, 또 건강 관련 많은 산업체들이 문을 닫는다면 심각한 사회 문제를 유발할 것이며 또 결국 가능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것은 내 문제가 아니어서 상관없고 나와 내 가족이 건강하게 그리고 걱정 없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장수하며 살고 싶다면 여기 길이 없는 건 아닙니다만 남들은 잘 안 가는 길입니다. 사회적인 문제 때문에 모두가 이 길을 갈 수는 없습니다. 오늘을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이 이 길을 사용하기엔 너무 좁은 길이기에, 하지만 남들이 가지 않는 좁은 길이라도 나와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나서겠다면 씨알참이 여러분을 그 길로 안내하는 길잡이가 되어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여정 중에 여러분에게 필요한 생명의 양식을 제공해드립니다. 나중에는 여러분의 필요나 취향에 따라 얼마든지 스스로 구할 수 있게 해드립니다. 여러분 앞에 있는 이 씨앗은 많은 생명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 씨앗 하나가 심겨지면 백 개의 새로운 생명을 만들어냅니다. 작은 씨앗 하나가 우리 몸에 들어가면 잃었던 생명력을 복구합니다. 여기에 숨겨진 생명력을 우리가 온전히 섭취하면 건강한 삶이 약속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사회의 문화와는 상극입니다. 씨앗의 생명력이 경제적인 효율성과 수익성에는 방해되는 귀찮은 존재일 뿐입니다. 현대과학은 씨앗의 생명력을 버리고 대신 더 좋은 것을 넣었기에 괜찮다고 합니다. 곡식의 생명력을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말살했고 그로 인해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오늘날 현대인의 건강에 관한 모든 문제는 여기서 시작되었지만 모두가 모른 채 합니다. 이 문제의 심각함을 인식하고 함께 바뀌고자 할 분들을 기대합니다. 남들이 안 가는 좁은 길이지만 여러분의 여정에 평화로운 안식을 제공할 것이라 확신합니다.